HSK 일, 이급 이십오 일차 숙제입니다. 성씨, 姓, 성씨, 姓, 您贵姓 이렇게 어, 처음 만나는 분한테 어, 성함을 여쭙겠습니다 라는 의미에서 당신의 귀하신 성씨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정중하게 물을 때 您贵姓 이렇게 말해요. 예, 그때 姓이 성씨를 말하는 거예요. 姓. 그러면 저는 왕씨입니다 하면 我姓王. 저는 마씨예요. 我姓马. 저는 장씨입니다. 我姓张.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문제 할 때 몇 번 문제 하면 题 쓴다 그랬잖아요. 이게 정식으로 문제라는 명사 问题 그때도 잠깐 언급해드렸죠. 问题. 그런데 이 问题라는 이 단어는 문제라는 명사도 되지만 질문이라는 명사로도 사용이 돼요. 그래서 有没有问题 질문 있어요? 없어요? 有问题吗? 질문 있습니까? 예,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 没有问题 질문 없습니다. 예, 대답할 때도. 예, 그래서 问题라는 단어는 문제도 되고 질문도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일, 사정, 事情, 일, 사정, 事情. 시험, 시험을 치다, 考试, 考试. 이건 명사로 시험도 되고요. 동사로 시험을 치다, 시험 치다라는 단어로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考试,考试. 티켓, 표, 票, 표니까 票 비슷하죠? 예, 영화표 하면은 电影票,电影票. 차표 하면 车票,车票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票. 뜻, 의미, 意思. 뜻, 의미, 意思. 그래서 무슨 뜻이라고 할 때 什么意思,什么意思라고 하죠. 예, 意思. 그 다음에 이 意思가 또 나온 적이 있었어요. 没有意思, 재미없다. 有意思, 재밌다. 그런데 재미있긴 재미있는데 어떤 내용적인 면에서 예, 그런 게 재밌을 때 有意思를 쓴다 그랬죠? 예, 의미가 있어서 재밌는 거. 예, 뭐 몸으로 하는 뭐 운동이라든지 게임, 스포츠 이런 게 재밌을 때는 好玩, 음, 놀기에 좋다라고 써서 好玩이라는 재밌다라는 표현을 하면 되고, 음, 영화가 재밌어요, 책이 재밌어요, 사람이 재밌어요 이럴 때는 意思에다가 有意思 이렇게 쓰면 됩니다. 有意思 재밌다 할 때. 예, 意思 하면 뜻, 의미.
그 다음 색깔, 颜色, 색깔, 颜色.什么颜色 하면 무슨 색깔이 되겠죠? 什么颜色, 네, 颜色, 색깔.